첫 호흡을 맞춥니다. 출발선 정렬됐습니다. 곧 출발합니다. 경주를 1700m 10경주 8마리 말 힘차게 출발했습니다. 출발선두 한가운데서 5번 견인불발, 안쪽에서는 3번 천년바위가 앞서면서 3번, 5번, 6번, 4번 4마리 말이 앞서고 있습니다. 안쪽 선두 문현직의 3번 천년바위, 그러나 바깥쪽 5번 견인불발이 다시 앞서나면서 5번, 3번, 6번 순으로 순위가 바뀌었습니다. 선두는 전현직의 5번 견인불발이 잡고 있습니다. 거리차 2, 3마신 정도 벌어진 가운데 2위에는 3번 천년바위가 따라가고 있고 전방의 3위권에서는 6번 동서제왕, 4위권 안쪽 4번 황금구슬과 어깨를 나란히 하고 있는 7번 두루가 차분하게 4위권에서 경주를 풀어나갑니다. 이 코너를 먼저 돌고 있는 5번 견인불발과 2위권에서는 3번 천년바위가 포진돼 있고 뒷선에서 달리고 있는 7번 두루, 안쪽 6번 동서제왕과 바깥쪽 8번 성읍세상 등을 견제하고 있습니다. 결승선 뒤 직선으로 가장 먼저 달리고 있는 5번 견인불발, 격차를 빠르게 좁혀보고 있는 6번 동서제왕이 2위로 진입했습니다. 바깥쪽에 3위권의 3마리 마리 뭉친 가운데 인코스에서는 3번 천년바위가 안쪽 코스를 계속해서 공략해 들어오고 있습니다. 5번, 6번, 3번, 8번, 7번, 하위권에 4번, 1번, 2번 3마리 마리 뭉쳐 있습니다. 3코를 향해 달리고 있는 5번 견인불발과 바깥쪽 6번 동서제왕, 거리차는 1마신차, 대각선 안쪽에서는 3번 천년바위, 그러나 바깥쪽에서 8번 성읍세상, 안쪽 7번 두루와 함께 4, 5위권 추격하고 있습니다. 3코너 중반까지 전현죽세 5번 견인불발 계속된 선행을 이어나가고 있습니다. 바깥쪽 6번 동서제왕, 안쪽에서는 3번 천년바위가 3위로, 바깥쪽 8번 성읍세상이 순위를 빠르게 끌어올리면서 2위권에 진입합니다. 5번, 8번 두 마리 마리 앞선 가운데 바깥쪽 6번 동서제왕, 4위권 안쪽 3번 천년바위 찾은 가운데 직선주로 승부에 나섰습니다. 바깥쪽 6번 동서제왕과 안쪽 5번 견인불발의 2위권 밀렸고 외곽 쪽에서 8번 성읍세상이 성큼성큼 앞서나가기 시작합니다. 종반 선두 정면세 8번 성읍세상과 안쪽에서 맞서는 6번 동서제왕 좋은 걸음 보여줍니다. 외곽 쪽 1번 백록비천의 모습입니다. 8번, 1번 두 마리의 종반 접전, 선두는 강선기세 1번 백록비천 역주를 모색하면서 안쪽 8번 성읍세상이 만만치 않은 걸 보여줍니다. 8번, 1번, 7번, 8번, 1번, 7번 결승선 먼저 통과합니다.